안녕하세요. 어, 지금 한창 아, 피고 있습니다. 돼지 감자꽃, 어, 뚱딴지 꽃이라고도 합니다. 어, 이 돼지 감자에는 어, 천연 인슐린인 이눌린 성분이 아주 많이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당뇨, 뭐 당뇨 합병증에 많은 도움을 주는 그러한 또 약재로 알려져 있습니다. 전초를 다 식용할 수 있고요. 오늘은 뚱딴지 꽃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지 두 장을 깔았습니다. 그리고 꽃받침이 아래로 향하게끔 다 이렇게 올려놨고요. 어, 지금 이 상태로 온도는 F점입니다. F점에 두고, 어, 한, 한 시간 정도를, 어, 이 상태로 그대로 이게 꽃 한 술이 말리 좀 마르도록 이렇게 한 시간을 두겠습니다. 네, 한 시간 조금 더 지났습니다. 아, 그대로 한 시째 그대로 내려서요. 이렇게 식혀주고 한 삼십 분 정도 더 그늘에서 식히겠습니다. 네, 삼십 분 식혔고요. 어, 한지 두 장 그대로고 팬온도 F점 그대로입니다. 그리고, 어, 가운데 요, 요 술이 그 시방 쪽이 다 수분이 다 말랐기 때문에 한번 뒤집어 놓겠습니다. 이 뒤집은 상태에서 한 1시간 정도 또 그대로 두겠습니다. 네, 수분이 다 말랐습니다. 아, 한지 걷어내고요. 소온도 이 단에 놓겠습니다. 이 단에서 삼십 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분 확인하겠습니다. 일 단에서 이 단까지만 합니다. 어, 팬 뚜껑 뜨거워지고요. 어, 유리에 일 분 기다려서 유리에 김이 서리지 않으면 이 단으로 올려서 또 일 분간 확인합니다. 네, 이 단까지 확인했습니다. 온도 완전히 내립니다. 어, 팬 식으면은요, 다시 온도를 F점으로 올립니다. 뚜껑 덮은 채로, 어, 잠재우기 세 시간 하고 우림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돼지 감자 꽃은, 어, 뿌리부터 잎까지 다 차로 만들어 드시면 당뇨라든가 눈건강, 변비 또 다이어트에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. 오늘은 돼지감자꽃, 뚱딴지 꽃차 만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